아, 어. 상위 팔십이 퍼센트라는데? 저 프로, 프로입니다. 다음 중 연결이 잘못된 요원은 오멘 전략가 맞죠? 아이소 타격대, 데드락 감시자, 페이드 척후대, 킬 장난하나. 스파이크 설치 후 작동 시간까지 걸리는 시간은 사십오 초. 스파이크 설치 시간과 해체 시간을 더한 값은? 잠깐만. 스파이크 설치 시간. 설치 시간 일단 사 초. 해체 시간. 해체 시간 칠 초. 십일 초. 스팅어에 관한 옳은 것은 천이백 원이다. 보조 공격을 하면 오 점 사이다. 벽관통은 보통이다. 장탄수는 이십, 육십이다. 얘인데? 다음 경쟁전에 관한 것이다. 틀린 것은? 경쟁 티어의 종류는 아홉 가지이다. 티어? 아이언, 브론즈, 실버, 골드, 플레, 다이아. 어? 다이아, 불멸? 불멸 아래. 초월, 불멸, 레디언트. 아, 오케이, 아홉 개. 연장전 돌입 후 이 라운드가 끝나면 무승부 신청이 가능하다. 돌입 후 이 라운드가 끝나면. 오케이. 경쟁에서 승급을 하려면 백오십 포인트를 넘기면 된다. 이게 뭔 소리고? 경쟁 강등전은 영 점 일 대 된다. 그치? 모두가 언제나 긴장하고 열심히 한다? 이건 뭔 소리야? 응? 경쟁에서 근데 승급을 하려면 백오십 포인트를 넘기면 된다. 근데 백오십, 오십이라는 게 있냐? 아니 근데 모두가 언제나 긴장하고 열심히 한다. 이거는 다 그렇진 않던데. 사람들. 얘 아니면 얘인데? 모두 긴장하고 열심히 하진 않던데. 에이씨. 스킬 이름이 잘못 짝지어진 것은? 브리치, 여진, 아이소 청부계약, 스카이 인도하는 빛, 오멘 그림자 이동, 제트 상승기류. 청부계약? 아니 아이소는 뭐지? 아니 얘 뭐야? 청부계약이 뭔데? 아니 나 얘네 다 맞는데? <coughs> 청부계약은 뭐고? 로프가 없는 맵을 고르시오. 프랙처 중간 있죠? 어센트, 어센트.
얘 없는데? 아박 있고. 처음 다섯 명 요원이 아닌 것은 제트, 브리치, 세이지, 피닉스, 소바. 오? 이 새끼 숨어있군. 모든 스킬을 다 사면 제일 비싼 요원을 고르시오. 아 잠깐만, 네온 진탕이 얼마더라?
저분세.
야, 접은 셈은 이 새끼가. 나와봐. 형 생각하고 있잖아. 네온 벽 삼백 원. 진탕이 내 기억으로는 이백오십 원이 맞아. 두 개. 오백. 팔백. 일단 요 새끼가 요 두 놈보다 저거 해요. 케이오. 케이오는 아 얘는 아니야. 세이지. 세이지 사백 원. 이백 원, 이백 원인데? 팔백 원. 얘랑 네온이랑 똑같은데? 아니 네온이랑 세이지랑 같다니까? 아니 네온, 자, 네온 추월차선이 삼백 원이야. 삼백 원. 그리고 네온 이백오십 원, 이백오십 원이야. 일단 세이지가 일단 제일 비싼 건 맞아. 일단 그게 맞아. 일단 이 새끼가 확실히 비싸긴 해요. 요 놈으로 갈게요. 전술용 칼에 대해 알맞은 것은? 진짜 이런 거는 어떻게 알아야 되는 거지? 자클은 초당 세 번 휘두른다. 우클은 초당 영 점 팔 회 휘두른다. 자클은 정면 오십, 후면 칠십오. 우클은 정면 칠십오, 후면 백이십오. 오 번 X. 어? 이 새끼로 가. 소바궁 사냥꾼의 분노의 데미지는 팔십이죠. 브림스톤 궁 궤도 일격의 총 데미지는? 야 진짜 이거, 야 이걸 하더라고? 아 기다려봐. 에이씨 몰라. 삼천사백 원이 있을 때 소형 보호막을 사고 가디언을 샀을 때 스킬을 다 사고 난 후 영원이 되는 요원을 고르시오. 자, 가디언 이천이백오십 원. 아 잠깐만, 어 잠깐만, 지금 아 잠깐만, 어 어지러워. 중갑 사백 원 일단 나오고 삼천 원에 가디언 이천이백오십 원, 삼천 빼기 이천이백오십 원, 칠백오십 원, 칠백오십 원, Z, Z 칠백오십 원. 잠깐만, 칠백오십 원이 남았으니까 Z는 이백 원, 이백 원, 사백 원에 백오십 원, 오백오십 원. 아니, Z 아니야. 칠백오십 원이니까 세이지는 사지도 못해요. 레이즈 아니죠. 요르. 한 요원이 중형 보호막을 산 후 제트 궁에 한 대 맞고 스카이 정찰자에게 물리고 체임버 헤드 헌터에 한 발 맞고 사이 <laughs> 진짜 또라이네. 잠깐만 기다려봐. 아, 자, 그것만 말해봐. 중형 보호막이 큰 갑바죠. 큰 갑바. 자, 큰 갑바니까 자, 여기서 제트 궁에 한 발, 궁에 한 대 맞았어. 오십 달았어. 갑바 사라졌어. 백이야. 스카이 정찰자한테 물렸어. 정찰자한테 물렸지. 그러면은 삼십, 칠십 까였, 칠십 남았지. 헤드헌터 한 대 또 맞았지. 칠십에서 오십오 까였지. 아, 잠깐만. 칠십에서 십오 남았지. 사이퍼 함정 오 달지 않나? 원래는 일이었는데 이였나? 맞겠지? 세이지가 소형 보호막을 산 후 오퍼레이터의 다리 한 대 맞고 자위를 한 후 팬텀 거리에서 몸 한 대 맞았다. 하하. 오케이. 자, 소형 보호막 샀어. 오퍼레이터한테 다리한테 맞았어. 백이십이 달았어. 피가 오가 남았어. 그리고 힐을 했어. 힐을 했, 자힐을 하면은 내 기억으로는 삼십이 차. 자, 삼십오야. 팬텀은 삼십에서 잠깐만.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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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사 남았네. 삼십일 까이지 않나? 아이씨, 몰라. 이렇게 가 그냥. 야, 어? 나 등급 전문가인데요? 야, 나 근데 뭐 틀렸냐? 어? 아, 그림자 습격이구나. 아, 오케이, 습격. 오케이, 까리. 확인이요. 이건 뭔데요 도대체? 이 번. 이건 도대체 뭐 어떻게 알라는 거야? 아, 데미지 오백이구나. 이렇게 틀렸네. 이건 다 맞췄네. 나 똑똑한데? 제가 또 이만큼 또 잘 안답니다. 네, 이렇게 잘 알아요. 나 프로게이머인데. 응? 와, 스킨은 몰라도 돼요. 스킨은 몰라도 돼. 게임만 알면 되잖아요. 저는 프로게이머인걸요. 네? 사운드는 몰라도 괜찮습니다. 뭐 그런 거 굳이 알아서 뭐 하나. 페페 쓰죠 그냥? 그건 좀 그래요.